벌써 다 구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얘를 먼저 하지 마시고 얘를 하시는 걸 좀 권할게요. 자, 이 부분을 측정을 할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이렇게 두시고, 원래는 모든 전면을 다 해야 돼요. 근데 그럴 시간이 안 되기 때문에 중간 하나, 중간 하나, 여기 중간 하나 이렇게만 측정할 거예요. 그래서 가만히 두시고 여기에 가만히 중간에 얘도 다 왔다. 그럼 잠그고 잠그고 어떻게? 얘를 살짝 다시 풀었다가 조금만 다시 잠그고, 확 갔기 때문에 미세로 다시 데려오고, 얼마만큼 있는지 모르니까 끝까지 다 이만큼 데려오고 다시 0으로 0으로 이렇게 오시는데, 0에 이거 맞추느냐고 시간을 또 많이 보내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아, 0에서 조금 못 온 것 같아. 그럼 그걸 그냥 눈도장 찍으시고 같은 높이로만 맞추시면 돼요. 얘의 역할은 얘를 눈금을 읽는 게 아니라 여기 높이와 저기 높이를 일치시키는 그 눈금 역할밖에 안 해요. 그러니까 이 0을 맞추려고 막 손으로 또 만지고 여러 개 하시는데 그렇게 안 하셔도 돼요. 예를 들어 두 눈금이 못 왔어요. 그럼 얘도 그냥 두 눈금 못 오게 그냥 하시면 된다 이 말씀이세요. 그래서 여기다 놓고, 아, 두 눈금이 못 온 거였지? 그럼 많은 치수는 이런 식으로, 작은 치수는 큰 손으로. 아이고, 확 지나갔다. 그러면 이렇게 하지 마시고, 얘가 백래시가 심한 애거든요. 그러니까 뒤로 조금 더 돌리시고 다시 오기. 백래시 때문에 그래서 11mm로 한 거예요, 저게. 왜냐면 10mm면 뒤로 돌아갈 여유가 없어서. 이렇게 두 눈금 못 오게. 아, 아까도 두 눈금 못 왔지? 여기도 두 눈금 못 왔지? 그럼 두 개는 높이가 똑같겠구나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눈금 있는 방법은, 잠깐만 저거 하나 주시겠어요? 눈금 있는 방법은 얘를 읽으시면 안 되고, 여기 옆을 자기가 이렇게 숙여가지고 수평으로 볼 때 뭐 근처다 그것만 보시면 돼요. 50 근처네? 이 정도. 아, 50 근처다. 그러면 얘가 아, 51.955 이렇게 읽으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여기에요. 여기. 그럼 몇이에요? 아, 250 근처네? 251.955 이렇게 읽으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여기에요. 어떻게 읽으시면 돼요? 아, 170 근처네? 172.813 이런 식으로. 예를 들어서 여기에요. 여기 140, 130 근처네 132.813. 됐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윗부분을 측정할 때는 얘를 살짝 이렇게 들어주는데 이렇게 들진 마시고 항상 수평에서 조금만 조금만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시 풀고 풀고 얘도 중앙에 가만히 놓고 그대로 올리기. 올려서 지나갔다. 그럼 상관없습니다. 그냥 잠가요. 어차피 0 다시 맞출 거니까. 그래서 얘를 조금 풀고 다시 조금만 잠그고 그래서 내려오기. 엄청 빡빡하네. 그래서 다시 이제 0으로 가기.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몇 번 또 왔다 갔다 이렇게 하시고. 지금 이거는 시편이 좀 안 좋아요, 우리 거는. 근데 산업기사 오는 거는 완전 좋아요. 그러니까 옆으로 긁어도 같은 치수 나오실 거예요. 우리 거는 옆으로 이렇게 긁으면 다른 치수 나옵니다. 그러니까 중앙 하세요. 그래서 여기다 0이다. 그러면 얘도 어디에다 기댈까? 밑에를 항상 여유를 보셔야 돼요. 위에도. 밑에가 너무 여유가 없네. 자, 여기로 했다가는 밑에 닿을 것 같아. 어디로 할까? 이거 여러분들이 정하셔야 돼요. 손을 올릴까? 여유가 애매하죠? 할 것 같아. 그쵸? 여기를 해서 이제 내리기. 잠깐만. 예를 들어서 확 지나가면은 치수가 바뀔 수도 있어요. 이렇게 제가 예를 들어서 확 지나갔어요. 이렇게. 그러면 그냥 아 그래 백래시니까 뭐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해야지 이렇게 하지 마시고 확 지나가셨을 때 다시 여기에서 이걸 한번 확인하세요. 얘가 확 눌릴 때 값이 조금 변할 수 있거든요. 지금 조금 괜찮긴 한데 면이 안 좋아가지고. 그리고 얘를 요만큼 하지 마시고 많이 돌린 다음에 다시 오기. 아이고.
그래서 읽어주기. 대략 얼마인 것 같아요? 아, 70 근처네. 이 21 이런 거에 속으시면 안 돼요. 70 근처네. 그래도 어떻게? 소수점 바로 앞에 있는 그 숫자만 중요해요. 이 20이라 2라는 숫자는 중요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71.990. 소수점 바로 앞에 있는 숫자만 중요합니다.